하나님, 이제야 우리가 뒤를 돌아보며 주님 앞에 왔습니다. 내 지식, 내 판단, 내 경험을 십자가 뒤에 가리고 주님의 영광만을 구하고자 이 자리에 왔습니다. 사모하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은혜를 충만히 내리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마음으로 함께 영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홍사숙 권사님, 양판수 권사님, 안정인 권사님, 이일육 권사님, 또한 몸과 마음이 지치고 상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시간에 주님의 은혜 가운데 위로와 회복과 치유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느 집단이나 좋은 지도자를 만나는 것보다 더 큰 복은 없을 겁니다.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서 다른 사람의 간섭이나 통제를 받기 싫어하는 시대가 되었다고 해도 실제로는 지도자의 역량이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가정에서는 좋은 부모 아래서 자녀들이 바르게 양육이 되는 것이고, 학교에서는 좋은 선생님들 아래서 학생들이 양성이 되는 것이고, 직장에서는 좋은 상사가 있어야 그 직장의 능률이 오르는 것이고, 나라에서는 좋은 대통령이 있어야 온 국민이 평안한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 사무엘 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왕이 제대로 서지 못했을 때 그 왕의 다스림을 받고 사는 사람들의 고통과 비참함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사무엘하 오 장에서는 드디어 진정한 왕이 세워집니다. 다윗이 드디어 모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통치를 시작합니다. 오늘 저는 다윗이 왜 진정한 왕인지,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왕, 우리를 구원하고 복되게 하며 하나님 나라와 뜻을 이루는 참된 왕이 어떤 존재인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에게 어떤 왕이 필요한지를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다윗에게 붙여진 두 개의 호칭이 나오고 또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 행했던 두 가지 중요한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먼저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우리 앞에 화면 보시면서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대표들이 헤브론으로 찾아와서 다윗을 왕으로 삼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우리는 왕의 한 골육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한 골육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한 골육이라고 하는 거는 뼈와 살을 나눈 그 어떤 친척 아니면은 그 형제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최초의 골육 관계를 맺은 사람이 여러분 누구입니까? 아담과 하와이죠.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지으시고 아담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아담의 갈비뼈를 통해서 하와를 만드셨지요. 하와를 처음 본 아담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여기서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 표현과 똑같은 말이 한 골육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한 골육이라는 것은 부부 사이를 뜻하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에게 당신이 우리의 남편이 되어달라고 요청을 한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면서 그에게 아내를 향한 남편의 사랑을 요청한 것입니다. 남편, 구약 말씀 레위기 말씀을 보면 앞에 나옵니다. 구약 말씀으로 남편은 어떤 의미냐? 자기 자신과 같이 아내를 사랑하는 자가 남편입니다. 신약 말씀에는 에베소서 말씀과 같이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자기 목숨을 바쳐 아내를 사랑하는 자가 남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면서 그들이 다윗에게 바란 것은 자기 자신처럼 우리를 사랑해달라는 겁니다. 목숨을 다하여 우리를 사랑해달라는 겁니다. 어떤 조건이나 상황에 따라 변하는 게 아니라 모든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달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사랑받지 못할 때 슬퍼하고 낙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사랑을 갈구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과 사람을 통해서는 완전한 사랑을 받을 수가 없지요. 그래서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또 실망하고 낙심하고 슬퍼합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일시적이고 무의미한 사랑이 아니라 자기의 목숨까지 내어주는, 자기 자신과 같이 나를 사랑하는 그 완전하고 변함없는 남편의 사랑과 위로가 우리 모두에게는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는 남편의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주는 왕이 필요합니다. 둘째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면서 다윗을 목자라고 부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목자. 오늘 본문 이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면서 당신은 우리의 목자입니다라고 말합니다. 목자가 되어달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목자는 왕이라고 하는 이미지하고는 사실 어울리지 않는 직책입니다. 왕은 군림함으로 통치를 하죠. 그러나 목자는 군림함으로 양들을 돌볼 수 없습니다. 목자는 낮아짐과 섬김을 통해서 양을 돌봅니다. 목자는 양들과 분리된 저 높은 곳 아니면 안락한 곳에서 양들을 절대로 돌볼 수 없습니다. 목자가 양을 돌보기 위해서는 양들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양의 자리로 낮아져야 됩니다. 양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들판에서 먼지를 뒤집어 써야 양들을 돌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목자는 양을 낮아짐과 섬김으로 돌봅니다.
그러나 양은 어떻습니까? 양은 목자를 섬길 만큼 지혜나 능력이 있지 않습니다. 양은 자기 자신조차도 돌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목자는 양들의 섬김을 받으려고 해서는 착각입니다. 끊임없이 목자는 양들을 살피고 돌봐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다윗을 왕으로 세우면서 다윗에게 우리의 목자가 되어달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군림함으로 우리를 다스리는 게 아니라 낮아짐으로 우리와 함께 해달라고, 사랑과 섬김으로 우리들을 보호하고 인도하는 목자가 되어달라고 지금 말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만나는 모든 방황은 참된 목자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참된 목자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우리의 자리까지 낮아지셔서 우리의 모든 고통과 슬픔을 이해하는 참된 목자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섬김으로 우리를 돌보고 보호해주는 목자가 필요합니다. 양떼를 지키기 위해서 기꺼이 수고와 인내를 감내하는 목자가 필요합니다. 양을 위해서라면 자기 목숨도 내어놓는 그런 사랑의 목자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자, 이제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왕이 된 다윗이 매우 중요한 두 가지 일을 행하는데, 그 첫 번째 일은 이스라엘의 수도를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긴 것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은 지리적으로 이스라엘 중앙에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에게 아브라함 때부터 아주 중요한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요한 예루살렘 땅을 여부스 민족에게 빼앗겼습니다. 여호수아 시대 때도, 그리고 사사 시대 때도, 그리고 사울 시대 때도 그 땅을, 예루살렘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다윗이 여부스 사람들을 물리치고 예루살렘을 회복해서 이스라엘의 수도로 삼은 겁니다. 이건 단순히 헤브론에서 북쪽으로 영토를 확장해 갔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새로운 수도를 세웠다는 것은 새로운 나라를 세웠다는 것이고 새로운 역사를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사실 예루살렘은 이스라엘 역사의 실패의 증거입니다. 그들이 여호수아 때 완전히 정복하기를 포기했던 부끄러운 이스라엘 과거 역사의 기록이 예루살렘입니다. 조상 때부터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던 땅을 온전히 지키지 못했던 이스라엘 실패의 역사의 증거가 예루살렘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 예루살렘 땅을 회복함으로 과거의 실패, 패배, 포기를 다 털어버리고 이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때로는 우리의 과거가 나를 좌절시킬 때가 있습니다. 내 지나간 인생의 실패가 앞으로 남은 내 인생을 출발하게 하지 못하는, 포기케 하는, 냉소케 하는 작용이 될 때가 있습니다. 새로운 미래를 향해서 앞으로 전진해 나가야 되는데 과거의 실패가, 과거의 실수가 나의 걸음을 막아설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에게도 과거의 실패와 좌절을 끊어내고 새로운 은혜의 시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줄 그런 왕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서 행한 두 번째 일은 블레셋과 전쟁하는 것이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은 사실 항상 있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왜 제가 블레셋과의 일이 다윗이 행한 위대한 일이라고 구별해서 말씀을 드렸느냐? 오늘 본문 사무엘하 오 장을 보면 단순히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서 이겼다 졌다 이런 결과를 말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 나오는데 사무엘하 오 장 이십일 절 말씀, 우리 앞에 화면 보시면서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는 지난 사무엘상 사 장에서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대패한 이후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겼던 일을 알고 있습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기네들이 섬기던 우상 다곤 신전에다 갖다 놓고선 우리 신이 이스라엘의 여호와를 이겼다라면서 좋아했던 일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와서 완전한 역전이 일어난 겁니다. 단순히 전쟁에서 승리한 게 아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스스로 자기들의 우상을 버렸다고 합니다. 우상을 버렸다는 건 우상은 참된 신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한 것이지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되고 유일한 하나님이시라는 걸 그들이 스스로 증거했다는 겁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의 오랜 원수이지요. 그리고 그들이 섬겼던 우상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아서 하나님께로 향하지 못하게 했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게 했고, 심지어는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어떻게 보면 가장 강력한 원수는 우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 모든 원수를 물리쳤습니다. 원수를 물리쳐서 승리를 가져왔고 우상을 멸하면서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만천하에 증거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이끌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왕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를 넘어뜨리는 수많은 원수들의 공격이 있습니다. 지금도 세상은 가혹한 핍박과 공격으로, 때로는 달콤한 유혹으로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지금도 너무나도 많은 우상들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어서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고 하나님 아닌 것들이 하나님처럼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의 마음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원수들과 싸워야 됩니다. 그러나 이 싸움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우리 힘으로는 이 원수들을 물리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넘어지고 실패하고 패배합니다. 죄의 유혹에 넘어가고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깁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필요한 왕은 이 모든 원수를 물리치는 왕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죄와 유혹의 원수를 무찌르고 모든 우상을 무너뜨려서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내 삶으로 증거하게 해줄 그럴 왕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오늘 이 네 가지를 좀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사랑을 갈구하는데 참된 사랑을 받지 못하는 그런 우리의 슬픔을 위로해 줄, 우리는 우리의 신랑이 되어줄 왕이 필요합니다. 겸손히 우리와 같아지셔서 섬김으로 우리를 이끌고 보호해 주실 목자와 같은 왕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나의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과거를 끊어내고 내 인생의 새로운 믿음의 시대를 열어줄 그런 왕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모든 원수를 물리치고 우상을 무너뜨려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해줄 그런 왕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는 정말로 이런 왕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왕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영원하고 완전한 하나님이신 왕이 우리에게 이미 오셨습니다. 다윗은 그 왕을 미리 바라보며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 왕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함께 따라 선포해 봅시다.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교회를 주님의 신부라고 말합니다. 주님은 교회의 신랑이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참으로 우리의 남편이 되셔서 자기 자신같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놓으시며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이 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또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지요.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아멘. 주님은 죽기까지 우리를 위해 낮아지셨고 종의 자리에서 우리를 섬기셨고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며 언제나 평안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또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나에게 새 시대를 열어주신다. 아멘. 여러분, 혹시 이 자리 가운데 과거의 아픔, 실패로 인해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좌절을 겪고 있는 분이 있다면 이 시간 내 인생의 새 시대를 열어주시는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탄은 언제나 우리 안에 예민한 양심을 그렇게 자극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네가 무슨 목사냐? 너 내가 너 젊었을 때 했던 일 내가 다 알고 있는데 그거 너 네 교인들이 알기만 하면은 너 부끄러워가지고 강단에 서지도 못할 텐데 네가 무슨 목사냐? 늘 우리의 양심에 사탄은 그렇게 우리를 자극합니다. 여러분, 이 사탄의 말이 맞습니까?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사탄에게 선포해야 됩니다. 사단아, 너의 말이 백 퍼센트 맞다. 나는 그런 존재다. 그러나 나는 내 과거로 내 힘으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나는 예수님을 왕으로 삼는 순간 예수님이 나의 과거의 아픔을 치유해 주시고 만져주셨기에 나는 이제 새 사람이 되었다. 할렐루야! 여러분, 고통스럽고 비참하고 부끄러웠던 모든 기억들, 나만 알고 있을 그런 사건들도 이 시간 성령께서 여러분의 아픔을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 앞에서 진심으로 회개하는 모든 심령들에게 새 힘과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는 이 시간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원수의 모든 공격과 우상숭배의 모든 비참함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분입니다. 그렇기에 그 주님이 우리를 승리케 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그 공로를 힘입어서 영광 가운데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평소에는 그 아래 하얀 부분을 우리가 읽었는데 이 네 가지 이유 때문에 우리 노란색 부분, 이게 오늘 설교의 결론입니다. 우리 큰 목소리로 선포해 봅니다. 시작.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들, 앞뒤에 계신 분들 축복합시다. 예수님만이 당신의 왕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렇기에 그분의 통치, 그분의 다스림, 그분의 섬김, 그분의 보호, 그분의 인도, 그분의 은혜, 그분의 자비, 그분의 긍휼만이 우리를 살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참 사랑이시고 참 소망이시고 참 위로이시고 참 영광이시며 우리에게 참 승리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모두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앞으로 남은 모든 인생에 예수님이 왕 되셔서 우리는 주님이 필요합니다라고 날마다 평생 고백할 수 있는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